1、2、3、4、5、6、7、8、9、10。 아, 你好，識做不冇啊？大家好。 예, 완이님, 권이님, 봉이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구니스입니다. 휴가 안 가나? 진짜 안 가나? 예, 구독자분들 중에 홍콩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여행 겸해서 홍콩에 다녀왔습니다. 홍콩 맛집 팀5안에서 딤섬에 하가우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홍콩 리펄스베이 해변을 바라보고 소주 한잔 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같이 있는 내내 구독자분 웃음소리가 얼마나 크든지 <laughs> 행복한 하루 보냈습니다. 여기는 제가 1박 했던 별 3개짜리 호텔인데 유튜버인 걸 눈치챈 건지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 받았습니다. 분위기 괜찮습니다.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홍콩 여행 마지막 날 호텔 조식 간단하게 먹고 혼자서 홍콩 골목골목 다니다가 시원한 디저트가 생각나서 홍콩의 우유 푸딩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구글 지도 보면서 한참 찾아가고 있는데 마사지 골목이 딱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그 홍콩 마사지 골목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골목 입구에서 전단지를 주길래 보니까 스페셜 해가지고 1, 2, 3번이 나와 있더라고요. 1번 발 모양 그림 있고 1시간 98 홍콩 달러, 2번 상반신 그림 있고 뭐 1시간 130 홍콩 달러, 3번 전신 그림 있고 1시간 270 홍콩 달러. 홍콩 달러로 나와 있으니까 하나로 계산해 보려고 암산하면서 골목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가는데 이게 계산이 잘 안 되는 거라. 마침 테이블이 있고 의자가 있길래 잠깐 앉아서 휴대폰 계산기로 계산해 보니까 한국 돈으로 대충 1번 발 마사지가 1시간에 15,000원, 2번 상반신 마사지가 1시간에 2만원, 3번 전신 마사지가 1시간에 4만원 정도 되더라고.
그때 한 남자가 메뉴판을 들고 뚜벅뚜벅 내한테 다가오는 거라. 광둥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못 알아듣지. 당연히 못 알아듣겠더라고. 말뚱말뚱 쳐다보고 있으니까 뭐 누드 뭐라 뭐라 뭐 누드 뭐라 뭐라 하더라고. 好? 나는 好. 누드로 마사지 해줄 것 같으면 나는 3번 제일 좋은 거 전신 마사지 1시간 받겠다 하면서 270홍달이니까 300 홍콩 달러를 꺼내서 딱 내밀었지. 근데 100홍달 지폐 한 장만 가져가는 거라. 100홍달이면 15,000원이거든. 어라? 3번 전신 마사지 1시간 270홍달이면 한국 돈으로 4만원인데 왜 한 장 15,000원만 가져가지? 나도 모르게 한국말로 소리질러 불렀지. 잠깐만요. 그러면 나는 3번 전신 마사지를 2시간 한다고 100홍달 한 장을 더 줬지. 3번 2시간. 처음엔 고개를 갸우뚱 하더니 금세 알아들었는지 웃으면서 100홍달을 딱 받아가더라고. 받아가면서 엄지를 내한테 척 내밀어 주더라고. 나도 당연히 엄지를 세워 내밀어 줬지. 야, 원래 전신 마사지 1시간 4만원, 2시간이면 8만원인데 3만원 가지고 2시간 쇼부를 쳤으니 이거 5만원이나 아꼈네. 골목 입구에서 받았으면 했구나. 진짜 골목 안쪽이 싸긴 싸다. 긴장 반 설레임 반으로 기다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하게 점점 초조하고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라. 내가 너무 골목 깊숙하게 들어왔나? 나도 빨가벗으라 하면 어떡하지? 마사지 받는 동안 내 여권하고 돈이랑 다 훔쳐가는 거 아닌가? 괜히 가방에 마약을 넣어가지고 홍콩 경찰이랑 짜고 감방에 감금해가지고 막 돈을 요구하고 하는 건 아닐까? 별 생각이 다 드는데 그때 쟁반 하나를 들고 여성 한 분이 웃으면서 다가오는 거라. 왔구나. 와, 괜찮네. 나는 여권과 지갑을 가방 깊숙하게 넣고 멋있게 다리를 꼬았지. 근데 여성분이 들고 온 쟁반을 테이블 위에 올리더니 하나씩 내 앞에다가 놓는 거라.
딱 보니까 진짜 내가 시킨 3번 2시간이 정확하게 있는 거라. 누들 위에 딱 올라가 있는 거라. 3번 2개가 정확하지? 당황하면 쪽팔리니까 나는 내가 주문한 게 정확하다, 잘 나왔다는 의미로 엄지를 자연스럽게 내밀어 주면서 말했지. 好. 나는 200홍달짜리 한국 돈으로 3만원짜리 오리발 국수를 시킨 거지. 그것도 오리발 하나를 추가해가지고 발토만 남기고 싹 깨끗이 다 먹었지. 한국 사람 망신. 아니다 아니다. 절대 한국 사람이 아닌 것처럼 잘 먹었다는 인사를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뭐라 했냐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에 계시는 구독자분 와니고니 봉이님 드디어 그분들과 만납니다. 업데이트 늦어서 죄송합니다. 구독자분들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네요.